얘 뭐해? <laughs> 아니 씨발 뭐.
우리 레드 아니구나? 레드가 아니라고 말을 해줬어야지, 레일리. 아, 됐다.
아니 씨발 새끼야, 나한테 왜 그래? 야, 뭐 <laughs> 너 연예인이야? <laughs> 미치겠네. 아, 너 존나 재밌다. 진짜 핵만 아니어라 제발. 일단 원격 한번 할까? 야, 서든 끄면 안 된다잉?
응. 어?
껐어?
어. 야, 허공이 안 켜지는데?
아, 씨발. 아, 이 새끼 뭐 이상한 짓 한다 또. 와, 이 새끼 뭐 한다 지금. 아,
아니라고, 아니라고. 안녕하세요.
네, 반가워요. 애니데스크 네이버에 쳐보실래요?
애니데스크요.
갑자기 안녕하세요는 뭐야.
잠시만요. 왜?
뭐야, 서든을 껐어?
아, 방금 껐어 방금.
아니, 화면이 왜 이렇게 많아? 이거 어디로 봐야 돼? 아씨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니
<laughs>
이러면 화면이.
아, 제가 알아서 볼게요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됐어요.
왜요, 또? 그냥 개새끼!
왜? 뭐야?
그냥 핵 대놓고 존나 썼네.
뭐야, 뭐가 있나 본데?
뭘 아니야, 이 네 핵인 거 옆집 아줌마도 알아, 이 개새끼!
뭐가 있는데요?
<laughs> 뭔데? 아, 야, 이 개새끼야!
아니, 1대 5에 이지랄.
야, 뭐 다 있네. 이거 뭐 레진만 봐도 나오네, 이 개새끼야!
현일이 개새끼!
야!
동네 아저씨들 불러서 욕해줘? 이 개새끼들아.
아니, 그게 아니고,
야, 너 김갱 맞지? 킥형 오프한다 해놓고 도망간 거 맞지? <laughs> 어, 뭔데?
그 김갱이가 컴퓨터 할 때 깔아놓은 것 같은데.
<laughs> 이 새끼.
저 안 썼어요, 진짜로.
아담스 공식 버전. 씨.
아니,
뭐라고?
현일 피야 형호 해퍼피야.
<laughs> 야, 이 핵 중독자 새끼야!
핵 중독자가 아니라 김갱이가 깔아놓은 것 같다고요.
신 또라이 새끼 아니야.
전 진짜 안 썼어요.
야, 이 핵 중독자 새끼야. 컴퓨터에 핵이 몇 개가 깔려있는 거야. 와, 진짜 끝까지 진짜 레전드네.
내가 뭐,
김갱이가 깔아놓은 것 같다고요, 진짜로. 저는 이런 거 컴퓨터에서 본 적도 없고 실행시킨 적도 없어요.
<laughs>
야, 김갱 불러와봐 그러면.
아니, 걔 지금 그 연락 안 돼요.
뭐 아니 얘가 뭐 알아서 다 해주노 근데.
아, 일단 한번 봐봐.
아니, 핵 안 썼다고 오늘 실행시킨 기록 있으면 제가 돈 드릴게요. 진짜로 똥 먹을게요.
알았어, 봐볼게.
일단 한번 봐보자 일단.
너 봐볼게. 내가 현일이 파일 복구해 마라. 네가 갖고 올래 말래.
아니, 진짜로 전 쓴 적 없다고요. 컴퓨터에
시원하게 갈래 말래.
있는 줄도 몰랐다고요.
시원하게 갈래 말래. 현일이 파일 복구해. 네가 갖고 올래.
아니, 전 진짜로 본 적 없어요. 현일이 파일인지 현일이가 누군지도 몰라요, 전.
이 새끼야.
없죠? 클린하죠?
미쳤네 개새끼야.
아니 27일이잖아요.
<laughs> 병신아. 개새끼야 니가 11시간 했잖아 개새끼야.
야, 11시간 했잖아. 맞네, 비용신아.
아니 어제 왔었다고요.
어제부터 게임.
아니 어제 왔었다고요.
그래, 지금 11시간 지났잖아. <clears throat> 아, 일단 해봐, 일단 해봐.
생각 에이.
오늘 없다고요.
길로팀 헬퍼 쏘잖아, 개새끼야.
떴잖아 개새끼야.
오전 8시에 켰네, 비용신우.
뒤질래 개새끼야.
야, 맞네. 지금 8시니까 11시간 전이면은 컴퓨터 핵 켜놨네.
아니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
시원하게 할래 말래.
그래, 설명 한번 해줘.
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복구 한번 해봐요.
알았어.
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.
<laughs> 이 새끼.
복구를 해야 돼 내가 또?
어요 아예 다 지워가지고.
기다려봐 그럼.
<laughs> 다 지웠대, 씨발.
아 뭐야 요것도 아야
와, 진짜 이 새끼 도라이네, 그냥. 야, 여기서 우리 핵쟁이는 못 받는 타우백. 알았어, 야, 오늘 추파춥스 하나 사줄게. 고생했다. 기우라는
다른 거 하지 말고 현일이 파일만 찾으세요.
<laughs>
뭘 찾아, 지금 삭제해놓고, 이 새끼.
개새끼야 왜 이렇게 까다로워? 네 입맛대로 골라 복구해줘야 돼?
야, 근데 다른 게임 프로 그 지망생이라며. 그것도 구라야?
아니 이렇게 진짜 그 발로란트 한 서비 Radiant고 아시아 서비 불멸일 거예요.
근데 왜 서든 와서 핵써, 씨발.
걔 지금 사정 때문에.
야, 사정 때문에 다른 게임 와서 핵써.
그건 저도 모르겠어요.
그냥 내가 녹은 거지.
<laughs>
현일이 파일만 찾아주세요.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?
개새끼야 내가 그럼 나와라 하면은 나오는 줄 알아?
그러니까 다.
아니 브라우저 가서 다운로드 기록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.
<laughs>
없었잖아 임마.
여기 있잖아요.
아 저기 있네.
아니 진짜 원격 할 줄도 모르면서
<laughs> 아 네가 모니터가 3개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하나 다 봐줘.
어떻게 해요.
해상도를 3개 넘겨가면서 개새끼야. 그럼 네가 처음부터 쳐갖고 오지 그랬어 개새끼가.
기다려봐요. 지금 다운받고 있으니까.
야, 디코라이브 안 된다 했을 때 삭제한 거야?
아니 이 새끼.
네.
아 가만히 냅둬봐.
<laughs> 와, 그 짧은 시간에 핵 지운 거였어? 아, 존나 웃겨.
현일이 파일 있네 여기.
아, 현일이 파일 생겼네, 씨발. <laughs>
아니 제가 설명드릴게요. 이게 제가 쓰는 건데 이게 그니까 뭐냐면은
가로는 뭐고?
네 저는 하나도 안 궁금하고 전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.
뭔 소리야? 야, 기우라 한마디 하고 가.
개새끼야.
<laughs>
씨발 학교 일진들 불러다가 그냥 패벌라 그냥.
제가 일진이에요.
지랄하고 있다.
저 근데 전 솔직히 여기서 에임 속도 낮게 하고 썼어요.
어, 뭐 할 말 있어?
아까 디코라이브 할 때도
디코라이브 할 때도 핵 키고 있었어?
방송용으로 썼죠.
아, 아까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하긴 하던데 그냥 존나 못해가지고 몰랐네.
아니 이게 왜 나오지? 안 나온다고 했었는데 현일이 새끼가.
야, 서든 더 할 거야? 서든 하지 마라 개새끼야. 너 만나면 내가 비매팅 날려준다.
아니, 저 부탁드리고 있는데 다시 보기는 안 당겨주시면 안 돼요? 여자친구 얼굴 나왔는데.
아, 여자친구 얼굴이 나왔어? 나 못 봤는데?
네. 나왔어요.
그래, 알았어. 다시 보기는 최소한 예의다.
감사합니다.
너 게임 그만했으면 그만해.
뭔 AI 사진이에요, 기울님.
<laughs> 아니야. 아, 게임 그만하라고.
아니, 게임은 핵 안 쓰고 할게요.
어. 아, 핵 안 쓰고 하면은 존나 못하잖아. 야, 고생했다. 상대로 보자.
네.
얘는 씨발 게임하지 말라고.
아, <laughs> 네.
알았어. 야, 너 김갱 맞지 근데? 이쯤 되면 말하자.
네, 맞아요.
그래. <laughs> 와, 진짜 도라이네. <laughs> 안 걸릴 줄 알았어?
아니, 이거 무조건 안 나온다고 했단 말이에요, 원격에.
<laughs>
그래서 믿고 원격한다 했던 건데.
야, 너 존나 귀엽다. 근데 핵으로 안 만났으면 참 좋았을 것 같다. 아, 핵쟁이 새끼가 이렇게 대화가 잘 통하는 핵쟁이 오랜만이네.
핵쟁이라니.
알았어. 뭐라 해줄까 그러면?
저
어.
가수죠.
마지막 곡 한 번 가능해? 너 노래 잘하냐고 물어본다 사람들이.
아, 가능하죠.
그래, 한 번 하고 가자.
어떤 거 해드릴까요? 어떤 거?
사이렌 해달라는데?
아, 사이렌?
어.
이거 오랜만이야. 아.
가수도 프로그램이라고 서든도 프로그램이라. <laughs> 어, 들려 들려.
어, 들려, 들려.
네. 시작.
아니 근데 요새 노래는 다 튠 넣던데?
올려다 사이렌 성비 길거리에 도망치다 어린 칼자루 앞이 간 건네.
오.
등쌍류 절대 알 수 없었지. 신고 수 있는 게
야, 레일리 해봐.
야, 레일리 해봐.
오직 레일리 특혜기에서 피건 붉게 만들잖아 히노.
<laughs>
또 만지면 너의 내 믿음이 바뀌기 전에 주변이 다 바뀌기 원해.
어, 잘하긴 하는데?
아직 쉬지 마라 달려왔어 지발거. 울리던 사이렌 성비 길거리에 도망치다 칼자루 앞이 간 건네.
오, 잘한다. 야, 근데 이 노래 좋다.
우리가 떨릴 땐 살이 바닥에서부터 클라이밍 닥치는 대로 다 crisis. 돈을 원했어 단지 엄마 내가 돈 못 벌면 오직 살아가는 아 씨발
<laughs>
알거나 반드시 변하잖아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날.
인정.
네.
인정.
어, 잘한다. 야, 존나 재밌다.
야, 존나 재밌다.
오늘 방송 살렸다. 인정. 야, 먹고 싶은 거 있으면 DM으로 나한테만 남겨놔라, 이 깜찍이 새끼야.
아이건 하나만 사주세요.
어?
아이건
뭐?
<laughs>
알았어. 통 크게 그러면은 3일짜리로 하나 골라봐.
3일짜리요?
어, 그것도 똑같은 마이콘이잖아.
장난이고 2만원만.
알았어. <laughs> 야, 내가 씨발 핵쟁이 새끼한테 2만원 준 적은 또 처음이다. 핵 쓰지 말고 이제 2만원으로 핵 쓰지 마라 이제.
네. 예. 알겠습니다.
오케이, 고생했다. 야, 근데 노래 좋다 이거 사이렌. 와, 야, 방송 벌써 9시야. 이 새끼랑 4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어?